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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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laughs>
안녕하세요, 달파파입니다. 오늘은 서프라이즈 큐티펫 준비해봤어요.
열어볼게요. 비닐을 벗겨줍니다. 와우, 정말 두근두근한데요. <laughs> 아, 진짜 두근두근한데요. 제가 또 오래간만에 장난감을 리뷰하는 거라 굉장히 두근두근합니다. 자, 여러분 열어보겠습니다. <laughs> 열어볼게요. 빰빰빰빰빰 짠! 우와! 상자 안에는 하나, 둘, 셋 해서 36개의 큐티펫이 들어있습니다. 언제 다 열까요? <laughs> 아, 이거 다 열어볼 수 있겠죠? 하나씩 천천히 개봉하겠습니다. 빠르게 개봉하겠습니다. 자, 개봉해볼게요. 먼저 상자를 보면은 골드 에디션 별빛 달빛 큐티펫 and 반짝이 미니백이라고 해서 아마도 얘네가 레어 이런 거겠죠? 가와이! <laughs> 완전 귀여운데 열어볼게요. 상자는 이렇게 애견 하우스 고양이도 있으니까 동물 하우스 같이 생겼어요. 자, 나와줄래? 뿅! <laughs> 오! 우와, 투명해요. 오, 귀여워! 오, 귀여워! 오, 가와이! <laughs> 귀여운데요, 진짜? 보면은 이렇게 해서 패션 가방 이름들도 하나씩 써있고 이쪽에 어떤 게 나온 건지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저는 레어가 나온 것 같아요. 오, 아, 이 금색은 골드 에디션 큐티펫. <laughs> 골드 에디션 큐티펫이라고 해가지고 별빛이 달빛이가 있대요. 별빛이 달빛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쵸, 여러분? 꼭 뽑아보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나온 거는 나리 같아요. 나리. 이렇게 해서 투명빛이 나는 페가수스래요. 바닷빛 페가수스 나리가 나왔습니다. 나리 나리 개나리. <laughs> 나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리를 이렇게 담아서 잠깐만. 됐다. 안녕, 전 나리예요. <laughs> 전 나리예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일단 나리가 나왔습니다. 보면은 가방 이름은 레인보우 백이었어요. 바로 다음 걸 열어보죠. 36개를 다 열어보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 비닐을 제거해서 빨리빨리 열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비닐 다 제거했거든요. 하나씩 빠르게 열어볼게요. 짠! 짠! 오, 이번엔 분홍색 친구예요. 얘는 약간 악마뿔 같이 달려있고 가방은 역시나 이런 하늘색이에요. 자, 이 친구의 이름은 자두예요. 자두. 여기 두 번째 일반 큐티펫 부끄럼쟁이 드래곤 자두예요. 자두래요. 세 번째 뿅! 오, 좀 다른 친구네요. 이렇게 보면은 부들부들한 그 카페트 같은 <laughs> 카페트 같이 이렇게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너무 귀여워요. 얘 이름은 어? 없어요. 어? 얘는 누구지? 제가 검색해서 찾았어요. 이 친구의 이름은 스텔라래요. 패션 킹카 검은 말 스텔라 되겠습니다. 스텔라. <laughs> 가방은 바다여행 백이 나왔어요. 스텔라 들어가. <laughs> 스텔라 여기로 들어가. 안녕 여러분, 이따 봬요. <laughs> 뿅! 오, 또, 오, 오늘 중복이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강아지예요, 강아지. 범생이 불독 부리예요. 귀여워요. 이렇게. 부리, 안녕? 부리는 이게, 핑크 프릴 백. <laughs> 핑크 프릴 백 가방입니다. 저 오늘 좀 운이 좋을련지 일단은 중복이 많이 안 나오고 있는데, 헉, 이번에 중복이 아니에요. 나와라 뿅! 토끼 토끼. 그래요. 얼굴을 보여주소서. 하나, 둘, 셋! 오, 귀여워! 진짜 귀여워! 토끼예요. 이 친구의 이름은 쪼롱이입니다. 예쁜 꼬리 토끼. 꼬리가 예쁜가요? 뿅! 꼬리는 그냥 꼬리인데. <laughs> 꼬리는 그냥 꼬리인데, 와, 진짜 귀엽다. 가방도 너무 귀여워요. 이 가방 이름은 fashion girl bag. <laughs> Fashion girl bag. 귀엽습니다. 이건 뭘까요? <laughs> 이건 뭘까요? 하나, 둘, 셋! 오, 이것도 중복이 아니다. Oh yeah. 이렇게 보면 우와, 귀여워. 그리고 얘는 이렇게 보들보들한 그 느낌이에요. 보들보들? 맞죠? 보들보들. 얘 이름은 깜찍 캥거루 루루. 이렇게 가방은 나왔던 거네요, 이거. 뿅! 뿅! 오, 중복 아니에요, 이번에도. 자, 얼굴을 보여주세요. 뾰롱! 오, 귀여워. 고양이 같기도 하고 약간 표범 같기도 한데, 오! 이 친구도 레어. <laughs> 레어예요. 이 친구 이름은 말랑꼬리 고양이 또또. 너무 귀엽죠? 가방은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이게 바다조개 백, 안 나왔었던 거네. 바다조개 백입니다. 냥! <laughs> 귀엽냥! <laughs> 귀엽냥냥! <laughs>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어? 중복인가? 뿅! 아, 너무 귀여워요. 아하, 여러분, 제가 보니까 아까 전에 제가 쪼롱이를 뽑은 줄 알았거든요. 알고 보니까 초롱이를 뽑은 거더라고요. 그리고 이 친구도 보면은 무지갯빛, 여기 보시면은 무지갯빛 페가콘 해가지고 미미가 있잖아요. 얘는 미미예요. 그리고 리리랑 쪼롱이는 레어여가지고 꼬랑지가 이렇게 막 bling bling <laughs> bling bling 해야 레어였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친구도 그냥 일반 큐티펫이었던 거예요. 아쉽다. 진짜 아쉽다. 가방은 아까 전에 나왔던 거예요. 이 가방은 러블리 백 되겠습니다. 중복 아닌 게 어디예요? 그쵸 여러분? 전 긍정적이니까요. <laughs> 전 긍정적인 유튜버 달파파입니다. <laughs> 이번에는 중복일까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중복인 것 같기도 하고. 뿅! 중복이네요. 이거는 아까 전에 나왔던. 안녕! 난 사실 도도야! 아까 또또라고 했지? 미안! <laughs> 일단 중복! 처음으로 중복 나왔습니다.
예! 또 중복의 느낌이 드는데 부끄러워하지 말고 얼굴을 보여주세요. 뿅! 안 나왔던 거다. 와, 진짜 귀여워. 곰돌이같이 생겼어요. 이 친구는 아장아장 수달 방울이래요. 방울이, 수달. 와, 진짜 귀엽다. 이렇게 해서 가방에 쏙! 뿅! 이제 중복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이 친구는 아까 전에 나왔던 초롱이 되겠습니다. 빰! 빰빰! <laughs> 짠! 이 친구는 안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이 친구는 방금 나왔던 아장아장 수달 방울이에요. 첫 번째 12개는 개봉이 끝났습니다. 또 하나 가져올게요. 뿅! 뿅! 안 나왔던 거다. 안녕? 난 미리라고 해. 미리. 아기 나무늘보 미리가 나왔어요. 난 미리야. <laughs> 미리미리. 귀엽죠? 하나같이 다 너무 귀여워서 열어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뿅! 뿅! 우와, 중복. 처음에 나왔던 나리가 나왔어요. 나리. 잠깐만! 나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나리가 아니라 나리에서 뿔이 생긴 <laughs> 유니콘입니다. 이 친구는 아라예요, 아라. 호수빛 유니콘 아라. 와, 진짜 호수빛 느낌 난다. 투명해가지고 진짜 예쁘죠? 유리 같아요, 꼭. 자, 아라, 저쪽으로 가있어. 아라 안다고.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다음은 뿅! 뿅! 응? 고양이? 헉! 딴딴딴! 허스키! 우와, 아이돌 허스키 사랑이가 나왔어요. 와, 귀여워, 허스키. 제가 허스키도 정말 좋아하는데 너무 크고 막 해서 키울 수가 없다 보니까 못 키웠거든요. 근데 이렇게라도 허스키를 보고 있으니까 굉장히 뿌듯하네요. 허스키, 아이돌 허스키 사랑이에요. <laughs> 하나, 둘, 셋, 뿅! 응? 오, 다른 친구네요. 부끄러워서 얼굴은 보여줄 수가 없어요. 하지만 특별히 보여줄게요. 뿅! <laughs> 와, 너무 귀엽다. 예쁜 눈망울 사슴 뽀리가 나왔습니다. 뿌리 뿌리 뿌뿌리 뿌. <laughs> 뽀리가 나왔어요. 귀엽다. 솔직히 처음에는 이쪽 레어 큐티펫이나 골드 에디션 큐티펫, 우리 별빛이랑 달빛이가 나오길 바랬는데 이제 그냥 큐티펫만 나와도 되니까 제발 중복이 <laughs> 없었으면 좋겠어요. 중복이 안 나오길 바라며 세 번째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뺨! 뺨! 아, 우리 <laughs> 아이돌 허스키 사랑이가 또 나왔어요. 우리 사랑이 정말 날 너무 좋아하는구나. <laughs> 이제 그만 나올 때도 된 것 같은데, 사랑아. <laughs> 사랑아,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아, 다음 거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빰! 빰! 오! 헐, 여러분, 골드 에디션 큐티펫. <laughs> 우리 골드 에디션 큐티펫인, 와, 얘는 비닐에 이렇게 또 따로 들어가 있어요. 우와, 우리 별빛이가 나왔습니다. 가방도 은색이에요. 완전 멋있어요. 별빛이는 별빛을 담은 드래곤이래요. 얘가 자두가 약간 이렇게 골드로 변한 느낌이 살짝 있긴 한데 진짜 멋있어요, 여러분. 이 골드가 너무 멋있고 이 실버. <laughs> 미안해요, 아는 단어가 두 개밖에 없네요. <laughs> 이 골드와 실버의 조화. 아, 정말 <laughs> 유니크합니다. 와, 진짜 예쁘네요. 대박. 기분 좋아.
다음 거 열어볼게요. 뼈! 뼈! 이건 안 나왔던 거예요. 오호. 저는 보들보들 보드라운 친구 하루예요. 와, 하루 귀여워요. 만족! 빰빠바바바. 열어볼게요. 마지막. 핫! 핫! 어? 레어는 아니지만 중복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얼굴을 보여주세요. 짠! 아이 중복! <laughs>
여기서 잠깐 광고 보고 가시죠. 안녕하세요, 쇼스트 플린입니다. 오늘은 반려동물을 위한 상품 준비해봤는데요. 소중한 반려동물 더 이상 아무 곳에서 자게 하지 마세요. 오늘 준비한 서프라이즈 큐티홈만 있으면 외출 시에도 오케이! 모든 종의 동물을 오케이! 가볍게 외출할 때는 큐티백으로 간편하게! 전 캥거루를 키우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캥거루? 오케이! 유니콘 등의 말들도 오케이! 유니콘 저희 별빛이는 실버 에디션 백을 사용해요. 반려견이 특별하다고요? 그렇다면 실버 에디션 큐티백을 선물하세요. 와, 벌써 엄청나게 전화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소중한 반려동물 서프라이즈 큐티홈으로 더욱 편안하게 아시죠? 띠링띠링 전화주세요.
이렇게 해서 36개의 서프라이즈 큐티펫을 개봉해봤는데요. 중복도 있긴 했지만 하나같이 다 너무 귀여워서 저는 굉장히 즐겁게 개봉해본 것 같아요. 그리고 저에게 골드 에디션 큐티펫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